네, 안녕하세요. 지금 하반기 신규 상장사들 전부 다 수익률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필에, 필에너지도 마찬가지죠. 필에너지도 분명 어, 좋은 흐름을 받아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는 무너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상장되고 나서 무상증자까지 진행을 했어요. 거의 바닥권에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무상증자 어, 정말 저, 좋은 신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따른 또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그 부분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선물도 준비를 해놨으니까 선물도 꼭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들 잠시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면은, 자, 요렇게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파두만 문제가 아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파두가 어떤 문제가 있었죠? 그쵸? 바로 이 매출이 분명히 뭐 오천억, 삼천억 이렇게 나왔는데 삼 분기 뚜껑을 열어보니까 매출이 삼억입니다. 삼억. 알고 보니까 뭐 대기업에 납품하던 부분들이 없어졌어. 없어졌어. 그렇게 되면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 굉장히 이제 주가가 급락을 해버렸잖아요. 지금 필에너지도 이런 식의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때마침 반등이 바닥에서 나와주고 있어요. 저는 이거 보면서 딱 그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안 좋은 척하면서 뭔가 내용을 들고 있구나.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 터졌잖아요. 이 거래량에서 저는 한 번 더 놀랬습니다. 자, 바닥에서 분명히 이 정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거는 이 주포 세력의 무상증자랑 이런 부분들 다 합쳐서 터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즉 이 무상증자 이전의 거래량과 지금의 거래량은 당연히 차이가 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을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거래량은 증자 전이기 때문에 같은 거래량이라고 해도 지금 거래량이 훨씬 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때에 나왔던 거래량에서 이만큼이 더 터졌다? 그러면은 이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상승세가 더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괜히 어 이거 이제 다 올랐으니까 매도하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요. 내용을 모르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손절을 하게 되거나 조금만 올라가도 팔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정보들 들고 왔어요. 자, 일단은 요렇게 지금 어 파두라든지 요런 종목들이, 잠깐만요. 자, 요거 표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다시피 요런 식으로 하반기 신규 상장됐던 어 기업들인데 전부 다 요런 식으로 많이 빠졌죠. 그쵸? 필에너지가 이 등이네요. 시, 씨지트로닉스가 일 등. 어, 공모가 대비 수익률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반토막 뭐 거의 비슷합니다. 필에너지, 버넥트 전부 다. 근데 요런 종목들 보시면은 대부분이 대부분이 지금 매출적인 부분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파두가 급락 급락 급락이 이어졌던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필에너지는 여기서 바로 요런 식으로 필에너지 장비 수주 요렇게 내용을 내보내 버립니다. 근데 사실상 요거를 모를 수가 없는 게 이 공시 내용들이라든지 장비, 그리고 미팅 들어가서 이 장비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에 따른 어, 공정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당연히 미팅 가져보고 다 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 탐방 리포트에는 전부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어, 미리 알고 있었다면은 아무리 매출이 뭐 안 좋니 뭐니 뭐니 해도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호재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바닥에서 추가 매수 가능했겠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보를 좀 알고 하면은 투자가 수월해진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도 주린이 시절에는 이런 정보 모르고 할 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자, 하지만 지금은 어, 이런 식으로 증권사 애널리스트 어, 정보를 받아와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 한결 쉬워지더라고요. 어, 십일월 리포트인데 여러분들도 어, 요 필에너지에 대한 리포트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어, 필에너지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세요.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문자로 필에너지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여기와 관련된 증권사 애널리스트 정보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 보고 진행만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으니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수익 크게 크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포트 받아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추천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필요에 따라서 어, 추천가에 진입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은 눌림목, 물타기 가능한 어, 자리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원하신다, 혹은 어, 뭐 추격 매수를 원하신다, 혹은 내가 또다시 어, 단기 매매를 통해서 팔고 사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올랐을 때 이슈몰이가 나왔을 때 한번 팔고, 그리고 이렇게 눌림목 추가 매수 가능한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또다시 매도를 하시면 되는 어, 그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어, 리포트를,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보고 따라 하시게 되면은 확실히 어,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겠죠. 거기다가 이렇게 투자 포인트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기사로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에 맞춰서 매매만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전부 다 어, 이 기업과 관련된 내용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어, 기사화 될 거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나중에 어, 매수 라인에 오거나 혹은 목표가 라인에 왔을 때 우리가 추가 매수라든지 매도라든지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은 확실히 매매하는데 큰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리포트 한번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 그리고 종목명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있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리포트에다가 플러스로 한 가지 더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톡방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주주분들께서 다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나는 리딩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 그런 분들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어, 구독 종목명 뒤에다가 톡이라고 한 글자 더 남기셔가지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어, 종목에 맞는 리딩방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또 실시간 리딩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시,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특히나 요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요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요런 식으로 좀, 어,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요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요렇게 해서 세 배에서 네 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네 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천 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해도 이천 원에서 육천칠백 원까지 삼 점 삼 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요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팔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구월 달, 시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구월 달, 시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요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시월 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시월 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시월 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하락장에도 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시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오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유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오월달, 유월달, 자, 칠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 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팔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구월달. 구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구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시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시월달. 자, 요게 이제 시월 십팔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십일월 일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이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어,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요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일 점 사조와 일 점 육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삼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일 점 사조, 자산 총계는 일 점 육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래서 요 종목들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사칠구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려서 제가 제 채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대박 남겨주셔야 되는 건데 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요 종목 꼭 좀 받아보시고 수익 많이 많이 내신 다음에 제 채널 어, 요거 대박나는 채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은 그렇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